내리막길에 차량을 주차하실 때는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어제 주차된 차량이 미끄러지면서 한 명이 숨지는 사고가 있었는데요. 차량 주인이 주차하면서 기어를 중립에 놓고 내린 것이 화근이었습니다. 진기훈 기자입니다.
음식점으로 들어가는 여성 뒤로 에스유브이 차량 한 대가 빠르게 미끄러져 내려갑니다. 어제 낮 열두 시 이십 분쯤 청주시 용암동에서 비탈길에 주차된 차량이 미끄러져 인도를 덮치면서 예순다섯 살 김모 씨가 숨졌습니다.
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의 각도에 있다 보니까 차가 미끄러져 이제 내려가는데 차 무게가 있으니까 더 빨리 내려갔겠죠.
차량 주인은 기어를 중립에 넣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우지 않은 채 차에서 내렸다고 진술한 걸로 알려졌습니다. 사고 현장은 보시는 것처럼 경사가 완만해 보이는 곳입니다. 하지만 이런 곳에서 차의 기어를 중립으로 놓고 시동을 껐을 때 차는 빠른 속도로 미끄러집니다. 주차할 때 무심코 기어를 중립으로 넣고 내릴 경우 완만한 경사에서도 큰 사고가 날 수 있는 겁니다. 실제로 지난 이천십칠 년 충주에선 기어 중립 상태로 비탈길에 주차된 이십오 톤 트레일러가 미끄러져 출근길 도로를 덮치면서 운전자 한 명이 숨지는 사고도 있었습니다. 부주의한 운전 습관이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주차할 때 항상 기어와 브레이크 상태를 확인하는 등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CJB NEWS 진기훈입니다.